백이십.
백십육. 잠깐만요. 나... 오케이. 여덟 개. 백십팔.
바람 소리 들려.
저 약간만 스피드 메타 옆, 옆으로, 예, 옆으로 가서 씁시다.
뭐가 자꾸 지나가요.
거기서 하면 안 되고 투수 오른팔이면 오른쪽 뒤에서 하는 게 맞아요. 높이 좀, 어, 높이 맞게.
소리부터 할까?
릴리즈에서.
안 들린다 해가지고. 안 들린다.
안 찍혔어. 팔스윙 찍혔어. 좀 더 맞춰야 돼, 딱 궤적을. 어, 그 정도 하면 잘 나올 거야.
들어와라. 아,
안 찍혀.
아, 그냥 여기서 찍는 게 더 좋아.
오케이, 좋아. 근데 카메라를 당신이 너무 가리거든. 그렇게 하면 또 안 나와.
여기서 찍으세요, 여기서. 이쪽.
오른쪽으로 좀 나와.
오케이, 가, 가, 가.
이렇게만 찍으면 나오겠다. 야신.
오, 오, 미사일슛 쏜다. 백십육.
저 어떻게 쳐? 사이클인데?
아, 이거 물인데? 공이 못 들어가네. 근데.
세 개.
아, 맞으면 못 가는데.
몇이에요? 안 찍혀? 일일사.
민원 전화는 일일사. 패스네. 백육, 아 백십육.
오케이. 라스트 원구, 한구.
이분은 패스야, 어쩔 수 없어.
아, 근데 이분 진짜 우리 팀 아니면은
큰일 날 것 같아.
아.
백십칠. 오케이, 패스. 네 명 나왔습니다. 황쌤님 패스. 다섯.
프리 패스.
저도.